자, 부사는 여러분이 아다시피 문장에서 뭐뭐 수식합니까? 형, 부, 동, 문을 수식해요. 그거는 상식입니다. 그죠? 부사는 형부동문입니다. 그런데 형부동문을 수식한다 가지고는 문장을 읽어내거나 구조를 분석할 때 속도감이 없어서 부사 자리는 다음과 같은 열두 개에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부사를 먼저 지금 진행하는 이유는 주말 동안에 요 부사 학습을 조금 해와야 될 부분을 소개하고자 지금 먼저 부사를 시작했어요. 출제 빈도는 일 번에서 오 번까지는 시험장에 가면 그냥 나와 있고요. 기출문제를 받으면 부사 문제가 두세 개 꼭 이렇게 위치를 물어봅니다. 그래서 하나는 위치를 물어본 다음에 하나는 적절한 어휘를 넣어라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갈수록 출제 빈도는 떨어집니다만 배점이 높아요. 배점이. 그러니까 십, 십일, 십이 같은 거 맞추시면 어, 정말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마지막 한 점 팔백구십 아니고 구백 넘어갈 때 디딤돌이 돼줄 겁니다. 일반적으로 부사는 문두나 문미에서 수식한다. 여기 보시면 문두에 undoubtedly 의심할 여지 없이 쫙. 그 다음에 일반 동사 앞뒤에 부사가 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반 동사 speak 뒤에 부사가 왔고 understand 뒤에 부사가 이렇게 와 있는 예문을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조동사와 본동사 사이에 이렇게 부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slightly 약간 상승 오름세일 것이다. 이렇게 부사가 들어갔고, 그 다음에 have 피피면 현재 완료입니다. 현재 완료 사이에 이렇게 부사가 삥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have recently increased, recently가 어, 현재 완료하고 육십 퍼센트 쓰고 과거 시제랑 사십 퍼센트 쓰고 이런 생리는 이미 어, 첫째 날 시제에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오 번입니다. 오 번에 보시면 되게 뭔가 어, 성분이 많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아요. 비동사가 어제 배웠던 이 형식이고요. 그 다음에 아이엔지나 피피나 형용사가 어, 주격 보어가 되는 겁니다. 그 사이에 부사가 들어가니까 이상할 게 없지요. 음. 됐습니까? 그래서요, 비동사 뒤에 형용사나 아이엔지나 피피가 오면 요건 아이엔지가 오면 현재 진행, 피피가 오면 수동태, 전치사구가 보어가 된다는 건 제가 지난 시간에 강조를 드렸어요. 그래서 보시면 자, when the camera doesn't work, 카메라가 작동을 안 할 때는 first는 부사 되겠습니다. 우선 확인하세요. 명정문입니다. 자, 타동사의 목적어 자리 if 오는 거 뭐뭐인지 어떤지. The batteries are properly inserted. 예, 배터리가 아주 적절하게 끼워져 있는지 어떤지 해서 be 피피 사이에 부사가 오고 있지요. 어, 이런 점. 이어서 부사는 형용사를 수식한다는 건 우리가 어저께 형용사 자료에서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Expensive 여러분 비싼 이렇게 해석하지 않습니까? 비용이 많이 드는 이렇게 하시면 토익에서는 적절한 의미가 생성이 되겠다. 그래서 이 형식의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왔고 부사가 그 앞에서 수식하는 문형을 보고 계십니다. 그 다음은 칠 번은 잠깐 후에 설명을 할게요. 그 다음 팔 번에 보시면 to 부정사 사이에 부사가 아, 들어갈 수 있겠다. 그래서 부사는 to 부정사 사이에 현재 완료 사이에 이렇게 위치하는 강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옆에 예문은 it이 가주어고요. to 이하가 진주어입니다. To 이하 하는 것은 우리의 primary purpose, 주요한 목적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지요. 그래서 즉시 통보하는 것은 우리의 주된 목적이다. 이렇게 가서 to 부정사 사이에 이렇게 부사가 들어갑니다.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그 순간에 생각이 안 나면 답을 못해. 그리고 우리는 시험장에 입실하는 순간에 막 엘씨가 끝나면 다행이다, 이제 다 들었다 싶고 알씨가 시작되면 시간의 압박을 초반부터 어, 쫓기게 돼요. 그러면 파트 칠을 풀 수 있는 넉넉한 시간 확보는 어디서 하냐면요. 오 시간을 줄이셔야 돼요. 그리고는 식스는 오하고 칠을 잘하면 식스는 그냥 날로 먹습니다. 칠보다 육 지문이 짧다 아닙니까? 그리고 육 지문이 쉬워요. 같은 article이라도 육, 칠보다 육가 짧고 쉬워요. 그리고 그 사이에 어휘나 문형을 묻기 때문에 오하고 칠이 되면 육는 거저가고요. 오를 토대를 잘 닦아 놓으면 칠의 독해 속도가 안 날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냥 스캔 뜨듯이 글을 읽을 수 있는 기반이 바로 오의 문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구 번에 자동사와 전치사 사이에 이렇게 부사가 들어간다. 그래서 여러분 아십니까? 우리가 동사 자료 앞면이 자동사를 정리해 놓은 거야. 전치사를 동반한. 설마 그것뿐이겠어요? 지금 판판이 챕터별로 제가 기출 어휘를 다 준비해 놨습니다. 그래서 따로 복화책을 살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아시겠죠?
그 자동사를 토대로 해서 얘가 얘가 어 같이 이어동사로 따라다니는데 숙어인데 그 사이에 빈칸이면 당연히 부사지, 이런 생각이 수험장에서 나셔야 돼요. 그래서 many problem occur에서 문장이 여기서 끝났어요. occur이 자동사기 때문에 많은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어디서? In an organization. 기관이나 조직이나 단체에서. 어떨 때? People fail to communicate well. 사람들이 의사소통하는데 실패할 때 조직에서는 어, 문제가 발생한다. 그쵸? 그 다음에 십 번 보시면 접속사하고 ing, pp 우리가 어제 배웠죠? 접속사 뒤에 ing나 피피가 올 수 있을까? 말해주세요. 시작. 있다. 분사구문이다. 그래서 여기다가 여러분들은 분사구문이라고 표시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칠판 저쪽에 잠깐만 보십시오. 보세요. 접속사하고 주어 동사가 있고요. 요게 주절이다 아닙니까? 그럼 우리가 어저께 분사구문은 요 주어를 생략하고 이 동사의 형태가 아이엔지나 피피가 되는 거를 배웠어요. 그러면 원래 부사가 있으려면 일반 동사 앞뒤니까 일반적으로 여기에 위치에 부사가 가게 돼요. 맞지요? 그러면은 접속사나 주어가 생략되더라도 부사는 여기에 위치할 가능성이 매우 짙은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부사와 뒤에 분사. 분사는 부사가 수식한다 보시면 됩니다. 되셨죠? 그래서 분사구문 어제 바로 배우고 이렇게. 그러니까 옆에 보시면 unless otherwise indicated 이렇게 하면 unless indicated가 분사구문 축약된 거 아닙니까? 만약에 지시된 바가 없다면이에요. 근데 otherwise는 부사지 않습니까? 뜻이 뭡니까? otherwise. 이와 달리, 그렇지 않으면의 두 가지 뜻이 있어요. otherwise는 이와 달리. 그러면 unless otherwise indicated라면 달리 언급된 바, 지시된 바 없으면, indicated 대신에 unless otherwise mentioned, 달리 언급된 바 없으면. below는 여기서 부사예요. 전치사가 아니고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대부분의 전치사는 대부분 부사가 됩니다. 그래서 아래에 달리 지시된 바가 없다면 a personal check, 그죠? 개인 수표는 can be accepted. 에, 받아 접수되지 않습니다. 아, 안 받습니다. 이 말이 되겠죠. 그 다음에 부사는 부사가 수식한다. 당연한 거 아니겠나? 그 다음에 동명사는 부사가 수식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